좋은 날을 가려 부엌 아궁이에 장작불을 지핀다. 우묵한 무쇠 가마솥을 걸어 고들고들 지은 지혜밥에 야무지게 디뎌 말려둔 누룩을 곱게 빻아 한데 섞는다. 항아리에 담아 고이 모셔두면 제 혼자 끓어올라 물속의 불이라는 수불, 술이 되어 차오른다. 물이 익어 술이 되는 것이다. 쌀과 누룩만으로 빚은 술에선 꽃과 과일 향기가 나고 그 술은 삶을 위로하고 기쁨을 함께 나누며 때로는 허기를 잊게 했다. 철 따라 빚는 이의 솜씨에 따라 재료에 따라 아낙네 손맛이 다르듯 달리 빚어내던 술들은 집에서 담그는 가양주가 되어 주방문 속 비법으로 남겨졌고 봄 진달래와 여름 연잎, 가을 국화처럼 삶의 터전 가까이에 있는 것들이 술독 안에 담겼다. 그렇게 익힌 술은 거르고 떠내고 불로 익히며 더욱 다채로워지면서 우리 술의 근간이 됐다. 빚는 이의 솜씨에 지혜를 더하면서도 틀에 얽매이지 않아 창의적인 술, 전통주. 그 비법이 후대에 남겨지길 기원했던 정성 속에 주방문 속 우리 술들이 다시 세상을 디딘다.